뭐 타이틀 우승 후보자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데리고 나와. 다음에 스튜디오에 같이 합시다. 맨시티 진짜 못하는 스몰 팀이에요. 아스널 우승 간다. 파이팅! 비정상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좋죠? 막판에 넣었으니까 좋은데 솔직히 제가 아마 여러분도 쿠플쇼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건데 저는 삼 대 영 <laughs> 예상했거든요. 아스널 삼 대 영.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 좀 안 좋죠. 솔직히 아스널가 이겼어야 되고 이 경기 타이틀 우승하려면. 근데 그 경기 분위기상 하고 그 골 넣었던 시점 구십삼 분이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아스널 팬들이 신나고 맨시티 팬들은 다 우울해져서 아주 좋은 아침이었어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이제 두 경기 연속에 벤치에 나와서 골 넣는 거 얼마나 좋은 신호예요. 아스널 시즌에 있어서 벤치가 엄청 중요할 거잖아요. 작년은 진짜 벤치가 약해서 저희가 우승을 못했던 것 같고 그거 비교하더라고요. 최근 우리 벤치는 너무 빵빵하죠. 뭐 트로사드, 마티넬리, 뭐 어제는 에제도 벤치에 있었고 사카도 벤치에 있었고 피에스지전 저희가 진짜 필요했을 때 벤치에서 우리 공격 자원 진짜 없었어요. 그때는 스털링하고 아마 오데예지? 오예데지? 이름도 몰라요. 유소년 출신이었고 한 경기만 하고 아마 이제 나갔어요. 프리 트랜스퍼로. 근데 이제는 너무 빵빵해서 좋고, 근데 진짜 불만 있는 게 펩 과디올라 뭐야, 모리뉴예요? 진짜 골 넣고 이제 내려놓고 침대 축구하는 거 말이 돼요? 아마 여러 번 불만했던 것 같은데 맨시티 감독 포함해서 특히 선수들 뭐 로드리 같은 애들은 아, 아스널은 와서 그냥 지지 않겠다 이런 마인드셋으로 왔으니까 우리가 타이틀 뭐 여러 번 우승했다고. 근데 어제는 뭡니까? 어제는 진짜 막판에 뭐 사비니오 빼고 다 거의 수비진하고 미드필더 한 골 넣고 그냥 닫자. 이거는 과디올라 축구 아니잖아요. 하고 만약에 아스널가 반대로 해서 막판에 골 먹어서 일 대 일 비겼다? 아테타 얼마나 많은 욕을 먹었을 거예요. 일 대 영 이길 때 더 넣어야 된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아테타 비난하는데, 제가 진짜 조금 빡치는 거, 지금 막 네빌, 뭐 캐리거, 뭐 그런 옛날 선수들 이 경기 분석하면서 역시 과디올라 바꿀 줄 안다, <laughs> 자기 스타일을. 당연히 골 먹었던 것 때문에 조금 그 의미가 희미해졌지만 그래도 과디올라 칭찬하더라고요. 요즘 맨시티는 뭐 예전만큼 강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유연하게 flexible하게 해야 된다고. 근데 possession은 삼십삼 퍼센트. 그게 역대 최악이래요. 과디올라 밑에서.
맨시티 진짜 못하는 스몰 팀이에요. 짜증나 죽겠어요. 그 홀란 찬스만 안 넣었으면 저희가 백 퍼센트 전반전에도 넣고 후반전에도 넣고 수월하게 이 대 영, 삼 대 영 이길 경기였는데 아우, 그거는 조금 인정해야 될 거, 우리가 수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홀란 선수가 이제 자기 하프에서 이렇게 태클하면서 공을 줬을 때 아스널 선수 한 세네 명을 그냥 제쳐놓고 뛰면서 공 없이, 근데 왜 트래킹을 안 해? 하고 그 마지막에 살리바 선수가 당연히 홀란드랑 더 붙여야 되는데 그만큼 공간 준 게 진짜 약간 치명적인 실수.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희는 뭐 그렇게 좋은 많은 공격적인 플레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찬스 몇 개 있었고 마두에케 찬스, 뭐 도나루마도 세이브 잘했는데 역시 마티넬리 그렇게 막판에 들어와서 롱 볼을 찔리면서 맨시티 진짜 단점은 그거예요. 수비진이 너무 많아서 그 라인을 타이트하게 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마티넬리 그거 누리고 도나루마는 또 약간 하이 라인 맨시티 선수도 실수였던 것 같은데 도나루마 나올 수밖에 없고 마티넬리 피니시가 예술이지 않았어요. 진짜 조금 화가 나서 벤치에 계속 있으니까 마티넬리 오히려 너무 잘하고 있고 아테타 그 말 여러 번 했잖아요. 이제 피니셔, 이제 후보 선수 substitute 아니고 피니셔가 진짜 중요할 거라고 이번 시즌. 가끔씩 아테타 뻥치는 거 저도 인정해요. 그때 램스데일하고 라야 뭐 경쟁시켜서 뭐 후보로 라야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였는데 이 피니셔 얘기는 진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트로이 디니 옛날 왓포드 선수가 나와서 에이, 아테타는 그냥 헛소리 하고 있다. 트로이 디니 원래 축구에 대한 지식 일도 없어요. 네, 믿지 말고 아테타는 이번 시즌에 후보들 때문에 우리가 우승 가능한데 문제는 이미 오 점 차이잖아요, 리버풀이랑. 그래서 저도 조금 하, 걱정스럽고, 왜냐하면 저번 시즌에도 초반부터 다 딸렸어요, 리버풀이랑. 하고 아주 미세한 차이까지 극복을 못했어요, 그 초반 때문에. 근데 솔직히 우리 경기가 얼마나 어려웠어요. 맨시티, 리버풀 하고 그 두 팀한테 이렇게 점수 잃었고 나머지 팀은 전승이잖아요. 그래서 리버풀 이번 경기는 오케이 인정, 수월하게 이겼어요. 그나마 뭐 막판에 자기네들 골 안 넣고. 근데 에버튼 상대였으니까 그게 가능하고 리버풀은 언젠가 그 썼던 운을 이제 다 쓰면 지겠지, 비기겠지. 그때 아스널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 너무 약간 단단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맨시티한테 졌으면 말이 진짜 많았을 텐데 우리가 막판에 넣었으니까 오히려 흐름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온 것 같아요. 하고 작년 딱 이때쯤 우리가 맨시티 일 대 영 앞서갔다가 트로사드가 퇴장받고 맨시티가 막판에 동점골 넣었잖아요. 그때 우리 기분이 진짜 쉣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반대로 돼 보니까 오히려 맨시티 걱정할 거 더 많고 여덟 점 차이잖아요. 팔 점 차이 리버풀랑. 맨시티는 진짜 이번 타이틀 레이스에 빠지고 우리랑 리버풀인 것 같고, 뭐 토트넘은 우리랑 동점이지만 그래도 토트넘은 뭐 타이틀 우승 후보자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데리고 나와. 다음에 스튜디오에 같이 합시다. 손흥민도 없는데 무슨 토트넘 헛소리 하고 있어요. 브라이튼한테 거의 졌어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 신기하다. 이게 진짜 축구의 신기한 스토리랄 만한데 그것도 일 년 전 브라이튼랑 경기했을 때 브라이튼이 이 대 영 지고 있었다가 브라이튼과 역전해서 삼 대 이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포스테코글루는 아니다 그런 느낌이 났는데 축구에 재밌는 스토리 너무 많죠. 아, 근데 솔직히 에미레이트에서 만약에 비긴다라고 했으면 저는 아, 그건 아니지. 이번 타이틀 우승하려면. 근데 비겼으니까 이제 꼭 해야 되는 거 에티하드 가서 꼭 이겨야 될 것 같고, 당연히 리버풀 홈 경기에 저희도 이겨야 될 것 같고, 과디올라는 진짜 와 바뀌었다. 이제 자기는 원래 점유해야 상대팀한테 찬스 안 준다. 근데 이제 도나루마까지 이렇게 사면서 약간 수비도 버티는 스타일로 가자는 식인 것 같아요. 하고 아스널은 워낙 세트 피스가 강하니까 도나루마 같이 이렇게 펀칭 요즘 잘하더라고요. 몇 시즌 전만 해도 세트 피스가 좀 약점이었는데 도나루마도 영입하면서 과디올라는 약간 영국화됐다. 어, 그 영국 파이팅 스피릿, 나쁘게 말하면 또 약간 뻥축구도 <laughs> 이렇게 자기 플레이에 넣을 거다. 그래서 이번 시티 맨시티 궁금하지만 타이틀은 아니겠죠. 챔스는 가겠지만 아스널하고 리버풀 계속 잘 봐야 되고, 저 아테타 아쉬운 점은 그 스타팅 일레븐 메리노 넣고 조금 단단하게 가자. 메리노 있으면 진짜 그 센터 라인, 그 허리 라인가 너무 좋지만 바로 골 먹어버리니까 그 의미가 없어졌고, 하고 메리노 있으면 무조건 윙으로 가니까 마두에케 너무 많이 의존했던 것 같고, 또 트로사드, 솔직히 아스널 팬들 트로사드 좋아, 괜찮아. 근데 후보로 약간 임팩트 서브, 우리 주중 경기 애틀레틱 빌바오랑 했던 것처럼 들어와서 골 넣고, 근데 스타팅 홈 경기에서 이건 아니죠. 그래서 반대로 또 잘했던 거 아테타는 전반 끝나자마자 사카하고 에제 투입. 그거는 과감한 결정이잖아요. 이 빅 경기에. 아마 작년 아테타였으면 그래 일 대 영은 그렇게 큰 차이 아니니까 한 칠십 분까지 두고 보자. 근데 바로 넣고 에제도 그 볼을 줬죠, 마티넬리한테. 그리고 그것도 흥미로웠어요. 원래 마티넬리가 에제 들어오니까 빠지겠다. 근데 같이도 합을 잘 맞으면 이 두 선수도 좋고 사카 다시 돌아오고 뭐 외데가드 돌아와야 되고, 우리는 진짜 하버츠, 헤주스 돌아오면 제일 빵빵한 스타팅 라인업 플러스 그 세컨 라인업까지 있는 것 같아요. 스물두 선수보다 더 많아요. 지금 다우먼 선수, 뭐 은완예리까지 생각하면 그 유스 출신들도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리버풀 조심해. 아스날 따라잡을 거야. 지금이 좋을 때예요. 리버풀. 베츠도 못해지. 아예 빠졌잖아요. 그 에버튼 라인업 망했어. 망했어. 이삭도 빠지고 이 big money signing 아스날에는 바로 적응하는 반면에 리버풀에는 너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아스날 우승 간다. 파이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아스날 뽕 계속 보고 싶으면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